부동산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 내년 대선에도 영향을 미칠 사안이죠. 수도권뿐만 아니라 광주도 근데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상승 비율로 보면 그 서울 수도권 못지않게 광주도 많이 올랐습니다.
네.
아, 십일월 달에 예, 광주의 전세가하고 매매가를 한번 살펴보면요. 한국부동산원 자료인데 예, 십일월 달에 광주 전세가 평균이 이억 천만 원입니다. 네, 일 년 전에는 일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이십일 퍼센트 일 년 만에 급증, 급등을 했고요. 같은 기간에 이제 아파트 매매 가격도 어, 일 년 전에는 이억 삼천만 원이었는데 예, 올해 십일월 달에는 이억 구천만 원으로 이건 이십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어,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 어, 어, 근데 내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아, 시민들이 좀 불안함 속에서, 어, 그 어떻게 될 것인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난 이사 대책에서 이제 정, 우리 정부도 이제 문재인 정부도 어, 공급 물량을 늘리는 대책을 발표했었잖아요.
예,
지금 뭐 신도시 얘기도 있었고 그 와중에 광주도 산정지구 개발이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광주 산정지구 개발 계획을 보면 공급 규모가 만 삼천 세대인데 이게 좀 필요한 음, 대책이라고 광주에서는 보, 보는 건가요?
예. 예. 광주형 일자리 배후단지로, 어, 공급을 늘려서, 어, 그 질 좋고 값싼 주택을 많이 늘려서 그 집값을 안정하겠다라는 그런 목적인데, 현재 그 광주의 주택 보급률이 이천십구 년 벌써 이 년 전에 백칠 퍼센트고요. 아파트가 그중에서 삼분의 이는 아파트 거주를 하고 있는데, 이 산정지구의 만 삼천 세대는 앞으로 십 년 뒤에 이천삼십 년 목표로, 어, 계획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현재 광주 집값이 계속 폭등을 하고 있고, 또 집 없는 분들은 점점 더 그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멀어지고 있는 것은 현실의 상황인데, 십 년 뒤에 만 삼천 세대를 공급하는 게 과연 현재의 광주 지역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효과적일지는 의문이고, 이 그 수용이 예정되어 있는 현 산정지구 주민들은 또 그 나름대로, 어, 이 정도 보상가로 다른 지역에 에, 그 집을 얻어서 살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어, 산정지구 추진을, 어, 중단해달라는 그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파트 공급, 그러니까 주택 공급 관련해서는 이제 엘에이치의 부도덕한 일들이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샀죠. 최근에는 대장동 게이트라고 불리는 뭐 결국은 사업 시행자들만 배불리는 이런 사업에 대해서 뭐 반성도 필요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향후의 주택 공급이나 이런 양태에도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주택 공급 방식이 공공적 성격을 더 많이 띄어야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이득을 있게, 얻게 되는 경우에 좀 더 많이 이 공공이 이 환수하거나 그리고 이제 일반 주민들에게 훨씬 더 많이 돌려줘야 된다고 하는 합의는 사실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합의 자체를 우회하거나 무시하면서 암암리에 벌어졌던 일들이 이제 드러났는데, 그런 의미에서 조금은 저는 이제 광주와 관련해서 이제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분명하게 이제 주택 공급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은 아니고, 근데 부족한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낡은 집에서 좀 더 좋은 집으로 이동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공급을 늘리게 되면 결국은 이제 어 구도심 쇠퇴하듯이 이제 낡은 집들은 방치되고, 게다가 이제 또 규제를 뭐 강화한다고 하면 낡은 집들은 이제 개발되지 않은 채로 그냥 어, 흉측하게 빈집처럼 남아 있는 거죠. 지금도 이제 광주의 일반 그 단독주택들은 빈집으로 남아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빈집들을 싹 다 헐어서 아파트를 짓는 것만이 이제 돈이 남는 사업이다 보니까 무조건 이제 그 땅 가진 사람들이나 건설업자들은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는 거고, 그러나 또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어, 아파트 일변도의 개발이 좋지도 않고 어, 어떤 긍정적 광주를 더 나은 도시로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또 반대를 하면, 그런데 이제 이, 이 과정에서 어떤 정치적 리더십이 어떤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서 계속해서 같은 시그널을 공유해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시장이 바뀌거나 구청장이 바뀌거나 또는 위원회가 새로 조직될 때마다 입장이 번복된다면 이것은 이제 우리가 광주의 미래를 장기적으로 그려볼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 점에서는 시민사회 전체가 좀 이 부분과 관련된 합의를 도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주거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도 있을 거고 개발 이익에 대한 뭐 욕구도 있을 텐데 어쨌든 광주에서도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곳들이 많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걸로 예상하십니까? 어떤 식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까지 포함해서요.
예, 재개발 재건축이 마흔여섯 곳에 진행이 되고 있고 주로 구도심인 광주 동구를 위주로 해서 재개발, 특히 재개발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학동 참사도 그 와중에서 이제 벌어진 사고이고요. 어, 이 아파트 개발과 아, 이런 것으로 이익을 얻고자 하는 세력, 그리고 어, 그걸로 인해서 또 인구가 유입되는 효과도 있거든요. 동구 같은 경우에는 어, 구도심 활성화라는 그런 그 목적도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맞물려서 재개발, 재건축은 조금 더 앞으로도 개, 에, 더 가속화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전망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 그 주거지역이 아닌 그 상업지역에 주상복합 건물을 높이 세워서 어, 이런 행태들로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동구의 금남로나 충장로에 에, 뭐 삼십 층 이상의 뭐 주상복합 건물들이 지금도 들어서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어, 이런 식의 재개발, 재건축이 바람직한 것인가? 지역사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지금이라도 조금 그 심도 있는 논의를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